정부에서 중동 큰손하고 일조 원 규모의 방산펀드를 조성한다, 이런 뉴스예요. 방산펀드를 조성한다라고 하는 뉴스를 토대로 해서 볼 수 있는 종목부터 먼저 보여드리게 되면 퍼스텍, 우리기술, 한일단조 같은 종목이 여기에 해당이 되는데요. 정부가 중동의 국부펀드하고 손잡고 최대 일조 원 규모의 방산펀드 조성을 하고 있는 것을 확인했다, 이러한 뉴스고요. 어, 지금 아랍에미레이트를 토대로 해서 방산펀드가 진행이 될 건데 전체 운용 규모가 약 한 삼백팔십조 원에 해당하고 있는 무바달라 아랍에미레이트의 국영 투자사 아부다비 투자청과 함께 중동의 양대 국부펀드로 꼽히고 있는 이 투자사가 진행하고 있는 게 약 한 삼백팔십조 원을 운용하고 있는 회사인데, 이 회사를 토대로 해서 약 한 일조 원, 최대 일조 원 규모의 무바달라 측과 펀드 조성에 대한 부분들을 진행하고 있다, 이런 얘기가 어, 뉴스에 나와 주었고요.